어머니, 제발, 받아주세요. 나는 떨리는 손으로 중국의 허름한 여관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다. 1987년 함경북도 청진에서 헤어진 지 38년. 내 딸 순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엄마예요? 정말 우리 엄마예요? 그 순간 나는 38년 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터져나왔다. 이 이야기는 두만강을 5번이나 건너야 했던 한 어머니의 실화입니다. 이 기적 같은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김순옥. 올해 나이 75입니다. 1987년 1월, 그날도 함경북도 청진은 영하 25도를 오르내리는 혹한이었습니다. 남편은 3년 전 탄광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나는 7살 딸 순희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순희는 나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작은 손으로 배를 움켜쥔 채. 배급은 석 달째 끊겼고 장마당에 팔 물건도 바닥났습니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습니다. 중국으로 건너가서 돈을 벌어오자. 우리 순희 배불리 먹이자. 하지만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38년간 계속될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1987년 2월 15일 새벽 3시. 나는 순희의 손을 꼭 잡고 두만강으로 향했습니다. 안내인이라는 사람이 앞장섰습니다. 소리 내지 마시오. 초소가 500m 앞에 있소. 강은 꽝꽝 얼어 있었습니다. 나는 순희를 업고 얼음 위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드득, 드득. 얼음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쉿. 조용히 해야 해, 순희야. 그때였습니다. 거기 섰어. 초소에서 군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우리를 향했습니다. 뛰시오. 뛰라고. 안내인이 소리쳤습니다. 나는 순희를 업은 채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얼음이 깨졌습니다. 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영하 25도의 얼음물이 온몸을 관통했습니다. 탕, 탕탕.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추워요. 순희가 떨고 있었습니다. 입술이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나는 젖은 옷을 벗기고 내 옷으로 순희를 감쌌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참아라, 순희야. 안내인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나는 혼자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방향을 잃었습니다.
그때 불빛이 보였습니다. 저기, 저기 집이 있다. 나는 마지막 힘을 다해 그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아이가, 아이가 죽어가요. 문이 열렸습니다. 조선족 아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어머, 어서 들어와요. 그 아주머니는 김영숙. 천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를 따뜻한 방에 눕히고 뜨거운 국을 먹였습니다. 당신들, 북에서 왔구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기 머무르면 안 돼요. 공안들이 순찰 돌아요. 며칠만 쉬었다가 떠나세요. 사흘째 되는 날 새벽이었습니다. 쾅쾅쾅. 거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공안이다. 문 열어. 김영숙 아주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뒷문으로 나가요. 어서. 나는 순이를 안고 뒷문으로 뛰었습니다. 눈 쌓인 뒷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공안들이 뒤쫓아왔습니다. 저기다. 잡아. 나는 순이와 함께 눈 속에 엎드렸습니다. 숨을 죽였습니다. 공안들이 바로 옆을 지나갔습니다. 5분, 10분, 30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순이가 떨고 있었습니다. 엄마, 너무 추워요. 그때 순이가 기침을 했습니다. 콜록, 콜록. 저기다. 우리는 잡혔습니다. 공안 차량 안. 나는 순이를 꼭 안고 있었습니다. 차는 북한 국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우리는 죽는구나. 하지만 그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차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공안 차량이 멈춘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운전석에 앉은 젊은 공안이 뒤를 돌아봤습니다. 돈 있소? 나는 옷 속에 숨겨둔 마지막 돈을 꺼냈습니다. 중국 돈 500위안. 당시로는 큰 돈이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공안은 돈을 받아들고 차를 세웠습니다. 내려. 못 봤던 걸로 하지. 정말, 정말이십니까? 빨리 안 내릴 거야? 나는 순이를 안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차는 그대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길을 잃었습니다. 돈도 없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었습니다. 며칠을 굶으며 떠돌았습니다. 순이의 상태가 점점 나빠졌습니다. 엄마, 머리가 아파요. 순이의 이마에 손을 댔습니다. 불덩이처럼 뜨거웠습니다. 순이야, 순이야, 정신 차려.
폐렴이었습니다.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면 신분이 드러납니다. 북송됩니다. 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순희를 살려야 한다. 그것만이 중요하다. 나는 순희를 업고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갔습니다. 살려주세요. 제 딸을 살려주세요. 좋아요, 유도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병원 의사는 순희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병원비를 낼 수 없었습니다. 당신, 북한 사람이지? 의사가 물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안에 신고해야 합니다. 규정이에요. 제발, 제발요. 딸만은, 딸만은 살려주세요. 그날 밤 공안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뇌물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북송되었습니다. 하지만 순희는 중국에 남았습니다. 병원에서 한 조선족 부부가 순희를 데려갔습니다. 치료해주겠다고, 키워주겠다고. 엄마, 엄마, 가지마, 엄마. 순희가 울부짖었습니다. 순희야, 엄마가, 엄마가 꼭 다시 올게. 꼭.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1987년 3월. 나는 딸과 생이별했습니다. 나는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왜 조국을 배신했는가? 딸이 굶어 죽을 것 같아서. 반동분자. 교화소 5년형. 교화소. 그곳은 지옥이었습니다. 하루 16시간 노동. 굶주림. 구타. 질병. 하지만 나는 살아야 했습니다. 순희를 다시 만나야 한다. 살아야 한다. 5년이 지났습니다. 1992년 3월. 나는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만강으로 향했습니다. 1992년 5월. 나는 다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는 브로커를 통했습니다. 돈을 빌렸습니다. 중국에 도착한 나는 미친 듯이 순희를 찾았습니다. 7살 여자아이. 1987년에 병원에서 김순희라는 이름. 1개월, 2개월, 3개월. 드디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아이라면 연길시로 갔어요. 조선족 부부가 입양했다고. 나는 연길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순희를 찾았습니다. 순희야, 순희야. 하지만 순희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누구세요? 12살이 된 순희. 이제 중국말을 하고 중국 이름을 쓰고 있었습니다. 나야. 엄마야. 순희야. 순희는 뒤로 물러났습니다. 저는 리슈메이예요. 순희가 아니에요. 양부모가 나타났습니다. 당신이 친엄마요? 네. 제 딸을 돌려주세요.
양아버지가 말했습니다. 5년 동안 어디 있었소? 이 아이는 이제 우리 딸이요. 그때 공안이 들이닥쳤습니다. 또 왔구나. 나는 또다시 잡혔습니다. 이 어머니는 과연 딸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다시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이번에는 형량이 더 늘었습니다. 10년형. 이 반동분자. 두 번이나 조국을 배신했어. 보위부 요원이 고문했습니다. 중국에서 누구를 만났나? 아무도, 아무도 안 만났습니다. 거짓말, 전기고문, 물고문, 구타. 하지만 나는 순희에 대해서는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순희가 위험해진다. 절대 말할 수 없다. 10년. 2002년까지 나는 교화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2002년 출소. 나는 이제 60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순희를 찾아야 한다. 이번에는 한국으로 가야 한다. 브로커를 통해 다시 탈북을 시도했습니다. 2003년 3월. 나는 세 번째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는 목적지가 달랐습니다. 한국. 중국과 라오스를 거쳐서 태국을 거쳐 한국으로 가는 루트. 6개월이 걸렸습니다. 2003년 9월. 나는 드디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 자유. 하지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순희. 순희는 어디에? 하나원에서 3개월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청소 일을 했습니다. 식당 일을 했습니다. 돈을 모았습니다. 브로커를 통해 중국에 있는 순희를 찾으려 했습니다. 2004년, 2005년, 2006년 소식이 없었습니다. 2010년 나는 불법으로 중국에 들어갔습니다. 직접 찾아야 한다. 연길로 갔습니다. 옛날 그 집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사를 갔다고 했습니다. 리슈메이. 그의 대학 가서 상하이로 갔어요. 상하이. 나는 상하이로 갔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또 잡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한국 대사관이 개입했습니다. 한국 국민입니다. 나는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나는 70이 넘었습니다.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이제 정말 순희를 못 만나고 죽는구나. 그때 교회 집사님이 말했습니다. 권사님, 페이스북 해보세요. SNS로 사람 찾는 경우 많아요. 나는 배웠습니다. 스마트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리고 매일 글을 올렸습니다. 1987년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7살 딸과 생이별했습니다. 이름은 김순희. 중국 이름은 리슈메이. 1980년생. 연길에서 자랐습니다. 상하이로 갔다는 소식. 제발, 제발 우리 딸을 찾아주세요. 2024년 12월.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폐암 말기. 의사가 말했습니다. 3개월. 길어야 6개월입니다. 그날 밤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김순옥 권사님이십니까? 네. 그런데요. 저는 상하이에서 전화드립니다. 제 이름은 리슈메이예요. 리슈메이. 순희야. 정말 너니? 전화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정말 우리 엄마예요? 페이스북 글을 봤어요. 1980년생, 연길, 1987년 두만강. 모두 맞아요. 순희야, 순희야. 38년. 38년 만에 딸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엄마, 저 기억해요. 어렴풋이. 눈 내리던 날. 엄마 손을 놓쳤던 것. 순희야. 엄마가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해서. 아니에요, 엄마. 엄마는 저를 살리려고 그러신 거잖아요. 우리는 밤새 통화했습니다. 순희는 말했습니다. 중국 부모님이 잘 키워주셨어요. 대학도 보내주시고, 지금은 상하이에서 무역회사를 다녀요. 결혼도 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어요. 엄마는 외할머니예요. 손자. 나는 손자가 있었습니다. 이름이 뭐니? 지훈이요. 이제 3살이에요. 엄마가 꼭 보고 싶구나. 엄마, 제가 갈게요. 한국으로 갈게요. 하지만 중국 사람인데 비자가 관광 비자 받을 수 있어요. 한 달 있을 수 있어요. 엄마, 기다려주세요. 꼭 갈게요. 이 기적 같은 이야기의 결말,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하지만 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한 달. 버티기 힘들 것 같습니다. 순희의 비자 처리에 한 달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버텨야 한다. 순희를 만날 때까지. 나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딸을 만날 때까지만. 제발. 크리스마스가 지나갔습니다. 새해가 왔습니다. 2025년 1월. 나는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2025년 1월 15일 병원 중환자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제 오늘 내일입니다. 교회 집사님들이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엄마, 엄마. 순이었습니다. 45살이 된 순이. 나는 눈을 떴습니다. 순, 희야. 엄마, 엄마. 깨어나셨어요. 순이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 38년 만에 잡은 딸의 손. 따뜻했습니다. 엄마, 이제 괜찮아요. 제가 왔어요. 제가 엄마 곁에 있어요. 그날 이후 나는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들이 놀랐습니다. 기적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순이는 한 달간 한국에 머물렀습니다. 매일 병원에 왔습니다. 38년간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엄마 양부모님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엄마가 저를 찾으러 여러 번 오셨다고. 엄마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순이는 상하이로 돌아간 후에도 매주 전화했습니다. 3개월 후 순이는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손자 지훈이와 함께. 외할머니. 3살 지훈이가 달려왔습니다. 나는 손자를 안았습니다. 우리 지훈이. 2025년 11월 현재. 나 김순옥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암은 기적적으로 호전되었습니다. 순이는 한국 영주권을 신청했습니다. 내년에는 한국으로 이주한다고 합니다. 38년. 두만강을 5번 건넜습니다. 20년을 교화소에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만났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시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은 반드시 옵니다. 사랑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모든 탈북민 가족들의 재회를 기원합니다. 이 이야기에 감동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